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입니다. 오늘은 감정에 대한 명언을 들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감정을 주인으로 삼지 말라. 그것을 좋은 조언자로 삼되 결정권은 항상 이성에게 두어라. 감정은 태양과 같다. 때로는 평온하고 때로는 폭풍우 치듯 거칠지만 그것을 항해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 우리의 가장 큰 자유는 우리의 감정과 반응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에 있다. 진정한 용기는 분노를 억제하는 데 있지 않으며 슬픔에 굴복하지 않는 데 있지 않다. 그것은 매 순간 우리의 감정을 인식하고 이에 부합하는 행동을 선택하는 데 있다. 감정은 어떠한 결정도 내릴 수 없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결정에 영감을 줄 수 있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우리의 감정이다. 우리가 느끼는 모든 것은 우리 삶의 깊이를 증명한다. 감정을 숨기는 것은 해안가의 모래에 발자국을 숨기려는 것과 같다. 바람이 불고 파도가 밀려오면 결국 모든 것이 드러날 것이다. 감정은 우리에게 진실을 말해준다. 때로는 불편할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 자신과 우리의 진정한 감정을 마주보게 만든다. 감정을 마음의 거울로 여겨라. 그 안에서 진실된 자신을 볼 수 있다. 감정은 흐르는 물과 같다. 붙잡으려 하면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간다. 경험하고 수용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워라. 감정이 우리를 이끌 때 우리는 가장 순수한 형태의 자유를 경험한다. 감정에 주목하라. 그것은 우리의 영혼이 우리에게 속삭이는 방법이다. 감정은 순간의 메신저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알려준다. 감정의 진실성을 인정할 때 우리는 가장 진실한 형태의 자신이 될 수 있다. 감정은 잠시 동반자일 뿐 영원한 지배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의 감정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관리할 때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다. 감정을 관찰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첫걸음이다. 우리 내면의 세계를 이해할 때 외부 세계와의 관계도 깊어진다. 감정의 힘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더 강해질 수 있다. 감정은 우리의 가장 큰 선생님이다. 우리가 겪는 모든 감정은 우리에게 더 나은 이해와 성장의 기회를 제공한다. 감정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와 연결되어 있다. 그것은 우리에게 사랑, 공감, 이해와 같은 귀중한 선물들을 준다. 자신의 감정에 귀를 기울여라. 그것은 당신의 내면이 당신에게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너의 감정을 존중하라. 그것은 너 자신을 존중하는 첫걸음이다. 감정이 너를 이끌게 하되 그것이 너의 판단력을 흐리게는 하지 마라. 진정한 지혜는 감정과 이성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나타난다. 감정은 우리 존재의 본질이며 그것을 이해하고 관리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 감정은 우리의 내면의 진실을 드러내는 창문이다. 감정은 바람과 같아서 우리가 조절할 수는 없지만 그 방향에 따라 돛을 조절할 수 있다. 마음은 그 자신의 논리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이성이 이해할 수 없는 논리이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도 거부할 수도 있다. 감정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때로는 그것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기도 한다. 행복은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감정은 우리의 길을 밝혀주는 별과 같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항로를 결정하게 해서는 안 된다. 진정한 사랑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불완전함을 사랑하는 것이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생각을 반영한다. 긍정적인 생각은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온다. 슬픔과 기쁨은 한 몸의 두 얼굴이다. 그 중 하나를 잃으면 다른 하나도 함께 잃게 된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 삶의 지도이다. 그것은 우리에게 어디로 가고 싶은지, 무엇을 피해야 할지 알려준다. 그러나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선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인정하고 직면해야 한다. 우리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올바르게 표현할 때 진정한 성장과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감정을 내 나침반으로 삼아 당신의 진정한 경로를 발견하라. 감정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적절한 조절이 바로 우리가 삶에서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발견하는 열쇠이다. 각 순간마다 자신의 감정과 직면하고 그것을 용기와 지혜로 다루어 나가며 우리는 점점 더 자유롭고 충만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 감정의 진실한 메시지를 듣고 그 가르침에 따라 삶을 이끌어가는 과정에서 참된 자아와 만나게 될 것이다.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